자, 흑매 들어갑니다. 본 경기장은 소싸움 경기장이죠. 들어와서 싸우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밀어붙이는 정은 5살과 3살 박인데요. 아주 어린 소들입니다. 앞으로 기량을 닦고 경험을 쌓으면 승승장구할 수도 있죠. 자, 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계속 밀어붙이는 홍소정은 697kg, 청소 흑매 690kg입니다. 병종 체급으로서는 아주 체급 조정을 잘했죠. 체중 조정을 잘했습니다. 700kg까지의 소들 병종 체급, 800kg까지가 얼종, 800kg 이상이 갑종 체급이죠. 자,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정은 양측 싸움소다 주특기는 밀치기입니다. 밀치기의 주특기는 결론적으로 체력전이죠. 어느 소가 체력이 바닥에 나느냐가 문제입니다. 밀어붙이는 정의. 자, 흑매의 반격. 흑매가 중심을 잃을 뻔했습니다. 1라운드도 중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양측 싸움소 전열을 가다듬고 다시 공격을 주도하고 있는 홍소정은 세차게 밀어봤습니다마는 청소 흑매 잘 받아냈습니다. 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다시 밀고 들어가는 정은, 반격을 시도하는 흑매.
소싸움이니만큼 쉽사리 포기하면 안 되죠. 끝까지 할 것 다 하고 보여줄 것 다 보여줘야 됩니다. 계속 밀고 들어가는 정은, 청소 흑매도 화가 났겠죠. 조금 슬쩍슬쩍 하면 좋겠는데요. 홍소, 정은 성격이 그렇지 않습니다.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 4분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다시 밀어붙이는 정은, 강력한 밀치기입니다. 중앙 쪽으로 밀고 나가는 흑매. 자, 우여곡절 끝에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라운드는 넘어갈 듯. 다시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습니다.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가마 돌려보는 정은, 밀어붙이는 정의, 청소 흑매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소싸움의 기술은 여러 가지가 있죠. 밀치기라든지 목치기, 연타 공격, 목감아 돌리기, 덜치기, 뿔치기. 자, 이 참 갖가지 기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홍소, 정의, 청소, 흑매, 대바다치기라든지 도로 밀치기라든지 결국은 모두가 힘이 바탕이 돼야 되겠죠. 체력이 뒷받침을 해줘야 됩니다. 6분 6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다시 밀어보는 정은. 홍소 정은이도 조금 답답하겠죠. 기술이 먹혀들지 않으면 답답합니다. 다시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 뿔각으로 봐서는 밀치기로서는 정은이가 상당히 좋은 뿔각이죠. 비녀형 옥뿔, 청소 흑매 옥뿔을 가지고 있는 소들은 조금 밀치기로서는 조금 부족합니다. 옥뿔은 기술 싸움을 해야 되겠죠. 자, 홍소 정은 호흡이 조금 왔습니다. 가쁜 숨을 헐떡거리고 있습니다. 청소 흑매도 호흡은 왔습니다. 호흡은 왔는데 홍소 정은이가 조금 더 가쁜 숨을 몰아쉬죠. 자, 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계속 밀고 들어가는 홍소 정은 경기의 주도권을 잡고 있습니다만은 쉽사리 해결책이 나오지 않죠. 다시 호흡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양측 싸움소. 흑매가 중앙 쪽으로 밀고 들어가면서 다시 균형을 잡습니다. 계속 밀어붙이는 홍소정은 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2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계속 밀어보는 정은. 청소 흑매 잘 받아냅니다. 홍소 정은이 청도의 김수진 씨의 소고요. 청소 흑매 경남 김해의 최성호 씨의 소입니다. 밀어붙이는 정은 돌려세웁니다. 3라운드인데요. 제가 보기에는 3라운드만은 심사 판정은 심사원들이 하겠죠. 제8경기.